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미국의 인권 전문가들은 북한의 은닉 자산을 찾아 법적 책임을 묻겠다는 오토 웜비어 가족을 적극 지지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아들을 죽게 만든 가해자를 응징하려는 부모의 의지가 북한 정권을 흔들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We were silenced by North Korea.
웜비어 씨 부부가 찾아낸 북한 관련 자금은 미국 은행 3개 계좌에 동결돼 있던 2,379만 달러의 예금입니다.
We were
웜비어 부부는 2017년부터 미국 정치권을 상대로 북한을 압박하기 위한 캠페인을 시작했고 동시에 북한의 배상 책임을 묻는 소송도 제기했습니다. 아들을 억류한 뒤 혼수 상태로 돌려보낸 북한 정권에 책임을 묻겠다는 조치로 세계 곳곳에 숨겨있는 북한 비자금을 모두 찾아내겠다는 의지입니다. 그렉 스칼라튜 미국 북한인권위원회 사무총장은 아들을 잃은 웜비어 가족이 공허한 수사를 넘어 김정은 정권을 실제로 아프게 만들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With the South Korean brethren, the South.
그러면서 웜비어 가족은 반격을 가하고 있고 우리는 이를 지지해야 한다며 독재를 용인하거나 지지할 때가 아니라 맞서 싸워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제재 전문가이자 북한 인권 전문가인 조슈아 스탠튼 변호사는 북한은 사람을 살해하고도 오랫동안 처벌을 피해왔지만 이번에는 그냥 넘어갈 수 없게 됐다면서 웜비어 부모의 노력을 적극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로버트 킹 전 국무부 북한인권 특사는 VOA에 오토 웜비어에 대한 북한 정권의 무책임한 처우가 가족으로부터 장남을 앗아갔다며 웜비어 부모의 분노와 좌절감에 공감했습니다. 오토 웜비어는 지난 2015년 12월 평양 여행 중 북한으로부터 정치 선전 포스터를 떼려 했다는 혐의를 뒤집어쓰고 17개월 동안 억류됐다가 혼수 상태로 미국에 송환된 뒤 일주일 만에 숨졌습니다. 어머니인 신디 웜비어 씨는 앞서 지난해 12월 기자회견에서 북한이 한 짓에 절대 침묵하지 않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Bringing us here today. Thank you.
My message is to North Korea, like it always is. People matter. Otto matters. We're never going to let you forget our son.
전문가들은 웜비어 부모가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북한의 은닉 자산을 추적하는 데 대해서도 북한에 실질적 타격을 줄 현명한 선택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웜비어 씨 부부는 2018년 말 아들의 죽음에 대한 북한 당국의 배상을 요구하는 소송을 미국 법원에 제기해 5억 114만 달러의 배상 판결을 받았습니다. 북한의 석탄 운반선 와이즈 어니스토호가 지난 2018년 대북 제재 위반 혐의로 미국 정부에 압류되자 해당 선박의 권리를 주장해 매각 대금의 일부를 지급받기로 했습니다.
And we force them to engage in their criminal enterprises, which they have all over the world. That can lead to engagement with them. It can force dialogue with them.
전문가들은 웜비어 가족은 북한 정권이 그토록 중요하게 여기는 돈줄에 강력한 타격을 가하고 있다면서 북한 정권은 이미지 관리를 중시하는 만큼 김정은 정권의 인권 문제를 계속 규탄하고 알릴 것을 촉구했습니다.
To our son, and so they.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북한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없다고 말하는 것은 부정확한 것이 될 것이라고 국무부 고위관리가 말했습니다. 이 관리는 또 한국과의 방위비 분담금 협상과 관련해서는 미국이 유연성을 발휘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김영교 기자가 보도합니다.
I understand the concerns noted by you as well as the president.
클라크 쿠퍼 미국 국무부 정치군사 담당 차관보는 14일 화상으로 진행된 언론 브리핑을 통해 북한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위기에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제대로 밝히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For my personal
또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과 관련한 미국의 지원 제안을 받아들였냐는 VOA의 질문에 북한 정권은 미국뿐 아니라 세계의 다른 나라에게도 자신들이 무엇을 다루고 있는지 실체를 보여주지 않고 있다면서 북한의 응답이 없음을 시사했습니다.
I am not aware if there's been an acceptance. I would say generally that there have been a number of states that have not accepted our offers, but I would caveat that there's a difference between an active non-acceptance and non-reply.
쿠퍼 차관보는 이어 북한에서 나오는 보도가 극도로 제한적이고 엄격하게 통제돼 있다고 지적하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나 세계적 대유행으로 인한 영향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 있는 곳은 아무것도 없다면서 북한의 감염 사례가 없다는 말은 부정확한 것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Anything that's come out of North Korean channels officially has been extremely limited. But to say that there's no cases there would be inaccurate.
미국과 한국 간 방위비 분담금 협상과 관련해선 협상이 중단되지 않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쿠퍼 차관보는 1년 전 협상을 시작한 이후 먼 길을 왔다면서 미국은 협상을 진행하면서 유연성을 보여왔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미한 두 정상과 양국 정부가 완전히 받아들일 수 있는 곳까지 갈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면서 이렇게 계속 노력해야 하는 중요한 이유는 미한 동맹이 막대한 투자이고 동맹에 대한 약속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The commitment to our alliance is the bedrock of the negotiations and allows for us to have a candid discourse about burden sharing and shared responsibility.
쿠퍼 차관보는 그러면서 미국과 한국은 역내에서 직면하는 공동의 역경이 있지만 그에 대처하는 공동의 책임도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김현교입니다.
지난 3일 비무장지대 감시 초소를 향한 북한군 총격 대응 과정에서 기관총 고장으로 한국군의 대응 사격이 지연된 것은 3개월 동안 장비 점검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한국 합동참모본부는 15일 기관총 고장 발생 경위에 대한 점검 결과 기관총 공이 파열이 이유였으며 지난 1월 말 화기 점검 때는 이상이 없었으나 2월에는 눈이 많이 와 점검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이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지침에 따라 정비를 잠정 중단해 3개월간 점검이 이루어지지 못했다고 밝혔다고 한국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합참 관계자는 현재 전 감시초소에 대한 장비 점검을 실시해 이상이 없는 것으로 확인되면서 문제가 재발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북한군이 쏜 총탄 가운데 4발이 한국군 감시초소에 맞은 것으로 확인되자 한국군 일반 전초 대대장은 즉각 대응 사격을 지시했지만 K6 원격 사격체계 기능이 작동하지 않아 대응 사격이 32분간 지연됐다고 한국 합참은 밝혔습니다. 미국 민주당 주도로 제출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따른 경기부양 추가 예산 법안에 북한과의 금융거래 규제 조치가 포함됐습니다. 미국 연방하원 민주당이 지난 12일 미국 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한 경제적 타격을 줄이기 위해 제출한 3조 달러 규모의 추가 예산 HEROES Act에 따르면 금융기관의 고객이 북한과 이란, 시리아 등 미국의 테러 지원국 명단에 포함된 국가와 연계된 경우 연방금융당국이 특정 은행 계좌를 폐쇄할 것을 명령할 수 있도록 하는 조치가 담겼습니다. 또 북한과 직접 거래를 한 경우 역시 미국 당국의 금융규제 조치가 취해지도록 명시했으며 미국의 국가안보에 위협이 된다고 판단될 경우 고객에게 계좌 폐쇄의 이유를 공지하지 않고 폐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법안은 이와 관련해 적절한 연방금융당국이 관련 조치 내용을 연례 보고서를 통해 매년 의회에 보고하도록 했으며 전년도 폐쇄 조치를 내린 계좌 목록과 관련된 사법당국의 조치와 협조 빈도 등의 내용을 연례 보고서에 반드시 포함시킬 것을 명시했습니다. 한국 정부 당국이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올해 공개 활동 횟수가 예년에 비해 66% 감소한 최소 수준이라고 밝힌 가운데 건강 이상설 속에 휩싸였던 김 위원장이 지난 1월 순천 인비료공장 준공식에 참석한 이후 다시 보름 가까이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국가전략연구원 신범철 외교안보센터장은 김 위원장의 공개 행보 공백기가 빈번해지고 장기적으로 지속되면 지도력에 대한 의문과 함께 민심의 동요가 생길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한동대 박원곤 교수는 북한의 경제난 악화와 코로나 바이러스로 김 위원장의 치적을 내세울 만한 공개 행사를 만들기 어려운 것으로 보인다고 지적했습니다. 통일연구원 조한범 박사도 김 위원장의 건강 이상설이 북한 주민들에게 퍼진 만큼 그의 잠행이 지도력에 상처를 줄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